정부가 지난 11월 3일 날 국정화 행정고시를 확정고시를 발표했습니다. 아마 정부의 입장은 이 확정고시를 하게 되면 더 이상 국정화 문제는, 교과서 문제는 이제 뇌리 속에 사라지고 이제 자기네들 주도대로 정국을 이끌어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최근 여론조사의 결과 보면은 국정화에 대한 국민들의 반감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. 크게 네 가지 현상이 주목할 만한 걸로 드러나고 있는데요. 하나는 그 정치에 아무런 무관심, 관심을 없었던 분도 국정화 반대쪽으로 많이 돌아섰다는 것이 하나의 특징입니다. 또 하나의 특징은 그전까지 국정화에 찬성했던 중고등학교 학부모님들도 국정화에 반대하는 쪽으로 돌아섰다는 것이 두 번째 특징입니다. 또 하나의 특징은 이 국정화로 인해서 가장 크게 타격을 입은 것이 박근혜 대통령으로 나타났습니다. 따라서 많은 국민들은 이 국정화 문제의 핵심은 박근혜 대통령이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특징은 그 이전까지 정부와 여당이 이 국정화를 자기네들한테 유리하게 여론을 이끌기 위해서 공안몰이를 계속했습니다. 국정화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다. 북한의 지령을 받았다. 역사학자의 90%는 좌파다. 이런 식으로 세뇌를 공안몰이했습니다. 그러나 우리 사회에서 모든 문제의 색깔론으로 들이댔으면은 그 여론이 통했지만 요번에만은 그것이 먹혀들지 않았습니다. 그만큼 국민들이 더 이상 공안몰이에 중독이 되지 않았다는 뜻이 되겠고, 많은 국민들이 거기서 염증을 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네 가지 뜻을 받들어서 국정화의 이제 반대 여론들이 높아지고 있는데, 문제는 이 여론들이 여기서 그쳐서는 안 되겠습니다. 이 여론이 하나의 국민의 의지로 결집되고 그것이 또 선거에 반영돼 갖고 권력 지형을 바꾸는 데까지 나아가야겠습니다. 그러려면은 시간이 내년 총선까지 약 3, 4개월의 시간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저지 네트워크에서는 내년 4월까지 총선까지 이 국정화 문제가 저 의제가 돼갖고 모든 국민들이 이 분노를 잊지 않고 권력 심판으로까지 나가기 위해서 몇 가지 계속 행동 지침을 행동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하나는 매주 수요일 날 저희가 청계광장에서 저녁에 촛불 집회를 할 겁니다. 거기 좀 많이 참석해 주셔갖고 내년 총선 때까지 이 촛불이 꺼지지 않고 촛불이 횃불이 될 수 있도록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또 하나는 저희 역사학자들이 길거리 역사 강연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. 다음 주 토요일부터 저희 역사학자들이 시민들을 상대로 그 청계 그 광장 그 자리에서 길거리 역사 강연을 시작하면서 왜 국정화 문제가 되고 또 왜 친일 역사 독재 미화를 하는 역사관이 문제가 되는지에 대해서 시민 여러분들을 상대로 강연을 할 겁니다. 거기에도 많이 참석해 주셔갖고 반드시 이 국정화를 반대하는 분노가 내년 총선으로 연결돼 갖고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부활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지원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